어느 날 이런 궁금증이 생겼는데요. 제가 그동안 많은 예언을 말씀드렸는데 최후의 그날 살아남는 생존의 숫자가 과연 몇 명인가, 이 숫자를 정리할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진행시켜.
지구의 극이동을 예언한 미국의 루스 몽고메리는 자신의 저서 미래의 문턱에서
지구상에서 살아남을 사람의 숫자는 1만 명에 1만을 곱하여 한 명을 더한 것이다.
1만에 1만을 곱하니 1억이고 한 명을 더하니 1억 1명인데요. 지금 지구 인구는 82억 명, 나눠보면 전체 지구 인구의 1.2%가 살아남는다는 것입니다. 일본의 기다노 대승정은 외계에서 온 선인의 말을 빌려서 일본은 20만 명이 살아남고 우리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많은 숫자인 425만이 살아남는다고 했어요. 일본의 인구는 1억 2,500이니까 20만 명은 0.16%입니다. 그럼 한국은 어떨까요? 한국은 5,163만 명으로 425만 명은 8.23%입니다. 그런데 가장 많이 살아남는 나라가 한국이라고 했으니까 대부분 국가의 생존율은 8% 이하라는 것이고, 아무리 인구가 많은 나라도 생존하는 사람의 숫자가 425만을 넘기지 못하니 생존율이 1%가 채 안 되는 것입니다. 너무나 끔찍한데요. 끝으로 이스라엘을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을 보면 땅에서 구속을 받는 14만 4천 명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성경에서 유대민족은 12지파로 12로 나누면 지파별로 1만 2천 명씩 살아남는다는 뜻이 되겠는데요. 지금 이스라엘 인구는 931만 명으로 14만 4천 명은 전체 인구의 1.54%입니다. 이스라엘의 생존율을 전 세계 평균으로 본다면 82억 중에 1.54%는 1억 2,600만 명으로 루스 몽고메리가 말한 1억 명보다 조금 많은데요. 한마디로 2%가 안 되게 살아남는다는 뜻입니다. 너무하잖아. 격암유록의 백조일손, 100명 중에 1명이 살아남는다는 말이 실감나죠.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다만 오늘의 결론, 루스 몽고메리의 한 명이 계속 걸린다는 것입니다. 왜 1억 명과 별도의 한 명을 이야기했을까요? 그것은 아마도 1억 명을 살리는 열쇠가 그 한 명에게 있기 때문은 아닐까요?